더 빠르고 더 간편해진 우체국 금융앱 있다. 하나, 글자가 작아서 보기 힘들었던 분들, 이제는 큰 글자 서비스로 편안하게 보세요. 둘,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, 다문화 가정을 위해서 무려 일곱 개 국어를 지원합니다. 셋, 온라인 우체국 업무를 보다가 중간에 멈추더라도 언제 어디서든 바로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. 넷, 우체국 카드로 계산하고 쌓인 다양한 포인트들, 이제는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더욱 혜택이 좋아진 우체국 모바일 앱 있다. 여러분도 놓치지 말고 경험해보세요.